안녕, 축구 읽어주는 여자 쵱내입니다. 오늘의 대동축지도 지역은 바로바로 작년, 재작년 K리그 우승팀이며 아챔 2회 우승에 빛나는 울산으로 갑니다. 와! 울산도 포항과 마찬가지로 아주 근본 있는 팀이죠. 그래서 처음부터 포항 다음에는 울산을 가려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제가 3일 전에 울산을 예약했거든요. 왜 예약하고 울산 가야지 하고 이제 준비하고 있는데 그날 조금 큰 이슈가 있었죠. 그래서 오늘 그 경기장에 가면 팬분들의 분위기가 어떨지 조금 걱정이 되네요. 그래도 울산 오늘 응원하러 왔으니까 울산 열심히 응원하도록 할게요. 울산 화이팅! 일단 그거는 경기장 가서 분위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할 때 비가 엄청나게 오더니 또 울산에 오니까는 비가 안 오긴 하는데 오늘 비가 잡혀 있긴 하거든요. 오늘 경기 볼 때마다 비가 오네. 일단 경기까지 시간이 좀 남아서 울산하면 언양불고기 아니겠습니까? 언양불고기 먹으러 가겠습니다. 울산 언양불고기 유명한 거 맞죠? 언양불고기 많이 들어봤어요? 울산의 그 언양불고기는 기와집 불고기라고 그 집이 제일 유명한 것 같더라고요. 언양불고기 먹으러 가자! 울산으로 들어가자! 가자! 메뉴판은 이렇습니다. 언양불고기 2개랑 비빔막국수 하나만 부탁드릴게요. 4시 반에 구장 투어 예약했거든요. K리그 구장 투어는 처음인데 어떨까요? 이 언양불고기가 옛날에 1960년대 경부고속도로를 건설할 때 인부들이 먹어보고 너무 맛있어서 전국에 소문이 났대요. 얼마나 맛있었으면 전국적으로 입소문이 났을까요? 언양불고기 한 번도 안 먹어봤거든요. 처음 먹어봅니다.
테이블 밑에만 잘라주면 되겠습니다.
예.
다 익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언양불고기 맛있겠다. 막국수 짠. 아고, 언양불고기 먼저 한번 먹어볼게요. 첫 입은 아무것도 안 찍고. 맛있다. 달짝지근한 양념 맛인데 숯불 향이 엄청 진해요. 불에다가 넣었다 왔나 봐요. 와, 맛있는데? 와, 이거 밥 두 그릇도 먹겠다. 이번엔 파채랑 같이. 아, 짱 맛있는데? 이번엔 비빔막국수도. 어우, 상콤하니 입맛이 싹 도네. 여기 안에 배도 많이 들어갔고 달짝지근하니 맛있어요.
쌈 한번 싸봐야죠. 고기 올리고 마늘도 하나 올리고 버섯도 한 개 올리고 파채 조금 넣고 그 다음에 쌈장 넣고. 고기 너무 맛있다. 아, 분량 와. 밥 올리고 고기 많이 올리고. 야무지게 먹지. 아, 이거 너무 마음에 든다. 이거 집에서는 못 먹는 맛이잖아. 너무 맛있어. 이런 거 콩잎도 잘하는 집에서 먹어야 된단 말이죠. 콩콩하고 맛있어. 된장도 엄청 구수하고 맛있어요. 안에 내용물도 가득가득 들었고. 와, 안에 건더기 무슨 일이야 이거. 와, 내 스타일, 내 스타일, 완전 내 스타일. 와, 울산 와서 입이 호강하네. 맛있네. 여러분, 이렇게 비빔면 시키면 국물 주잖아요. 국물 여기 넣어 먹는다, 마신다. 저는 비빔냉면 먹다 못 막히면 마시거든요. 여러분들은 넣어 먹는다? 그럼 물냉이지. 난 비냉 먹고 싶은 건데.
Run it up.
왕그릇. 배부르다. 밥을 한 공기 다 먹었네. 밑에 숯이 들어있어서 처음부터 끝까지 따뜻하게 먹을 수 있어요. 너무 맛있다. 역시 유명한 집은 유명한 집이네요. 아, 언양불고기 처음 먹어보는데 진짜 맛있게 먹었어요. 울산 좀 잘 치네. 다 먹었다. 밥 잘 먹었습니다. 구장 투어하러 가자. 자, 밥 다 먹고 울산 문수 축구 경기장에 왔습니다. 여기 문수 경기장 앞인데 문수 경기장이 여기 위에 신라 금관을 형상화해서 만들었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보니까 진짜 이렇게 왕관처럼 생겼어요. 그래서 여기 문수 경기장을 또 다른 별명으로 빅크라운이라고 부른다고 하더라고요. 저기 중장비가 하트 그리고 있어요. <laughs> 포크레인이 이렇게 하트 그리고 있네. 깃발 응원이 유명하다 하더니 다 등에 깃발 하나 꽂고 다니시네요. 울산의 마스코트죠. 미타. 아름다울 미의 타이거 합쳐서 미타라고 하던데 별명이 미친 타이거. 귀엽게 생겼어. 제가 경기장 한번 찾아봤는데 6m라는 게 있더라고요. 이게 6m라서 이 친구가 6m인가요?
저기 적혀있네. 빅크라운에 오신 걸 환영한대. 내가 또 공부를 좀 했어요. 여기가 옛날에 울산 현대호랑이였잖아요. 그래서 호랑이 굴이라고도 표현을 하시더라고요. 여기 호랑이 입에 들어가는 걸 호랑이 굴에 들어간다 이런 걸로 표현했나 봐요. 너무 재밌다. <laughs> 호랑이 굴에 들어갔다 나왔습니다. 여기 조금 좋은데 뭔가 유럽 구장이랑 비슷한 느낌? 설영우 선수다. 얼마 전에 떠나셨죠. 아예 뵙고 싶었는데 아쉬워라. 제가 또 성골뉴스 좋아하거든요. 성골뉴스 설영우 선수 잘생기셨어. 스타디움 투어 대기 장소로 가고 있습니다. 과연 한국에서 하는 스타디움 투어는 어떨지. 짠! 받았습니다. 엘리베이터 타고 3층에 왔습니다. 3층부터 시작하는 것 같은데요. 중앙 통제실 들어갑니다. 출입 금지고요. 중앙 통제센터고요. 여기서 조명이나 이런 걸 다 통제하시고 여기 경기장에서 가장 높은 곳이래요. 보실래요? 오, 저기 준비되시면 사인 주세요. 멋있다. 평일 때 잘 안 열어주시는 곳이래요. 유럽 구장 투어랑은 또 다른 맛이네요. 이렇게 안에 중앙관제센터까지 보여주시고.
계신 어머니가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림백서.
여기가 F층이고 가장 높은 곳에서 경기를 관람할 수 있는 곳이라고 하시네요. 선수들과는 거리가 있지만 높다 보니까는 전술이나 이런 거를 보기에 용이할 것 같습니다. 오! 잔디 질이 엄청 좋아 보여요. 여기 구장 같은 경우에는 지면을 좀 파서 만들었기 때문에 해가 잘 안 든다고 해요. 그래서 해가 잘 안 들어서 잔디가 잘 안 자라는데 이 잔디를 관리하기 위해서 인공 햇님도 쓰고 이렇게 잔디 관리에 돈을 굉장히 많이 쓰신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잔디가 엄청 싱싱해 보여요. 그리고 여기 잔디 색깔 다른 거 보이시죠? 왜 다른지 우리 같이 알아봤었죠? 오, 선수 입장하는 거 거꾸로 들어간다. 이곳은 선수들 연습실입니다. 안에 잔디처럼 해놓고 여기 안에서 공 연습도 하고 몸도 푸시는 것 같네요. 울산 현대의 비전과 축구 철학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프로다. 우리 생명은 팬이다. 우리는 팬에게 즐거움과 감동을 주기 위해 뛴다. 자, 라커룸입니다. 저는 경기 당일이라서 라커룸은 못 들어올 줄 알았거든요. 유럽에선 경기 당일에는 라커룸은 구경 안 시켜주시길래, 근데 우리나라는 이렇게 다 보여주시고 오늘 경기 당일날 쓰시는 물건까지 놓여져 있습니다. 이 물건들은 선수분들이 직접 사용하는 물건이기 때문에 절대 만지면 안 되고 눈으로 관람하는 걸로. 제가 참 좋아했던 조현우 선수가 보이네요. 오늘 드시는 바나나랑 간식들. 주민규 선수도 보이고 옆에 엄원상 선수 라커룸이랑 붙어있네요.
여기가 미디어 룸인데 원래는 구장 투어할 때 미디어 룸 안에 들어가서 사진도 찍고 둘러볼 수 있게 해주시는데 오늘은 그 감독님 이슈가 있어서 기자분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오셨대요. 그래서 오늘은 미디어 룸에서 사진은 못 찍고 그냥 이런 곳이 있다라는 것만 보여주신다고 하시네요. 선수분들이랑 하이파이브 한대요. 광주 선수들이에요. 우와. 안녕하세요. 왔다 왔다. 오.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화이팅! 32. 화이팅! <laughs> 화이팅! 화이팅! <laughs> 화이팅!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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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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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현우 선수 화이팅! <laughs> 화이팅입니다. <laughs> 아까 선수들 입장할 때 제일 처음 만나는 팬들이 저희라고 오늘 엄청 으쌰으쌰 많이 해달라고 하셨거든요. 팬분들 기운 많이 받아가셨으면 좋겠고 오늘 울산 화이팅입니다. 줄 서서 기다리고 있는데 기다리는 팬들 사이로 취재하시는 기자분께서 이 큰 카메라를 들고 조금 비집고 들어오셨어요. 그런데 그 스타디움 투어 책임자께서 오시더니 그 기자분한테 가가지고 여기는 팬들을 위한 공간이니까 좀 비켜달라고 이야기를 하셨어요. 그 취재하는 분께서 그러면 저희 취재하는 공간은요? 라는 식으로 이제 이야기를 하셨어요. 그러니까 스타디움 투어 책임자께서 저희 울산에는 여기 취재 공간이란 곳은 없습니다. 이곳은 팬들을 위한 공간입니다. 라고 못 박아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와, 진짜 멋있다. 정말 찐으로 팬들을 위하는 구단이구나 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타투 스티커 하러 왔어요. 뭐하지? 미타랑 호랑이랑 그리고 굴착기랑 <laughs> 그리고 엠블럼 있는데 이거 미타 해주세요. 어디에? 여기 해주세요. 고맙습니다. 하? 미타! 미타 붙이고 왔어요. 미타 너무 귀여워. 한라봉. 나 여기 살짝, 지금 팬샵 가고 있습니다. 팬샵 구경하러 갑니다. 여기는 밖에서도 볼 수 있게 해놨네. 이번 유니폼 예쁘더라고요.
네, 우리 같은 사람이 있으면서
예쁘다. 미타 너무 귀엽죠? 우비 사서 갑니다. 울산 현대 우비.
22,000원 결제 도와드릴게요.
계속 비가 올 것 같아가지고 유니폼 말고 이렇게 우비 구매했습니다. 이거 입고 오늘 울산 한번 신나게 응원해보겠습니다.
아까 올 때 보니까 여기 치킨 팔던데.
살로 가자. 저기 펩시밖에 없어서 저기 슬러시 팔더라고요. 저는 슬러시 먹을 겁니다. 고맙습니다. 오. <laughs> 아니, 플라스틱 컵에 주시는 건 줄 알고 샀어요. 근데 5,000원 하길래 왜 이렇게 비싸 했는데 뭐. <laughs> 이 주책 바가지 이거 어떡할 거야. 나 부끄러워 죽겠네. 아, 애기들 모자 너무 귀엽다. 여기가 축구 전용 구장이라서 그런지 제가 유럽에서 봤던 구장 그런 느낌이 많이 들어요. 크고 좀 웅장한 느낌이 많이 드네요. 경기가 시작됐습니다. 와, 울산 응원 열기 엄청나요. 감독석에 안 나와, 홍명보 감독. 홍명보 감독님 대신에 이경수 수석 코치님이 나와서 대신 코치하고 계시네요. 열정적인 광주 감독과 대비되는 모습입니다. 일단 전반 10분 동안 울산은 아무것도 못하고 점유율을 좀 많이 내주고 있습니다. 와! 그렇지, 그렇지! 안으로 넣어주고. 어! 아쉽다. 주민규. 치킨 밖에서 파는 치킨 맛이랑 똑같은 BHC입니다. 안 기다리고 따끈한 치킨 먹을 수 있으니까 좋아요. 와! 와, 주민규 선수. 와, 김경민 골키퍼 오늘 선방 너무 잘하는 거 아니에요? 주민규 선수 오늘 뭐 한 건 하실 것 같습니다. 역시 국대는 다르군요. 와, 네! 와, 누구야? 수비 엄청 잘하셨다, 방금. 와, 역시 조현우 선수. 이야, 임종훈 선수가 처음에 수비 잘했고 그 다음에 또 위기가 있었는데 조현우 선수가 너무 위기를 되게 잘 막으셨어요. 이렇게 조현우 선수를 응원하는 게 몇 년 만인지 모르겠네. 감회가 남다르네요. 별이 되어 지켜줄 거야. 휘? 휘? 이거 해바람 소리예요? 지금 저기 보니까 이렇게 리듬 맞춰주시는 분이랑 삑삑 이거 하시는 분이 리듬을 엄청 기가 막히게 타십니다. 흥이 안 날래 안 날 수가 없네.
우와! 우와! 방금 주민규 선수였죠? 우와! 자, 이렇게 전반전 경기가 종료되었고요. 지금 보니까 처염전사 저 팬분들이 응원 열기가 엄청나요. 노래도 쉴 새 없이 계속 부르시고 엄청 으쌰으쌰 열심히 노래 부르고 응원하시거든요. 아, 선수들이 아까도 좀 느꼈는데 조금 많이 처져 있는 느낌이긴 해요. 살짝 풀 죽은 느낌. 엄원상 선수 들어갔네. 오, 저거 미니에서 많이 보던 건데. 저 나도 신나게 뛰고 놀았었는데. 오, 왔다. 이거 왔어요. 확실히 엄원상 선수가 빠르긴 진짜 빠르시네요. 막 성큼성큼 빨리 뛴다는 느낌보다는 좀 다다다다다닥 엄청 빨리 뛰는 느낌? 응원 진짜 멋있다. 이때까지 가본 구단 중에서 좀 목소리 역대급으로 큰 것 같아. 오늘 그거 한번 들어보고 싶거든요. 잘 가세요, 잘 가세요. 이거 노래 한번 직접 들어보고 싶은데 과연 오늘 들을 수 있을 것인가? 오! 아하. 이균 선수의 골이었습니다. 광주 1대0으로 광주가 앞서 나가게 됐네요. 광주가 지금 현재까지 울산 상대로 3연승 중인데 오늘까지 이기면 4연승이거든요. 막아야지. 끊어내야지. 아직 안 늦었어. 두 골 넣으면 되지. 오! 큰 정우영 선수 몸 풀고 있어요. 데뷔전, 데뷔전. 화이팅! 정우영 선수 화이팅! 이거 안 해? 따따따. 정우영 이거 안 해? 정우영! 정우영! 와, 목소리 진짜 크죠? <laughs> 방금 깜짝 놀랐는 게 골 들어가면 사실 응원가 조금 줄고 사람들이 많이 실망하는데 끝까지 응원가 부르시더라고요. 멋있었어. 지금 정우영 선수가 들어가면서 볼 배급이 되면서 경기가 조금씩 풀리고 있어요. 와, 까비! 점점 울산에 활기가 찾아오고 있는 것 같은 느낌? 와, 정우영 롱패스 무슨 일이야? 아, 패스, 와. 지금 들어가자마자 몇 개 뜬지.
아니, 패스 정확도 뭐야? 왔다! 왔다! 아니, 왔다! 핸드볼 아니었나요? 와, 연계가, 저까지는 연계가 되는데 저 중앙까지가 안 들어가네. 아, 에. 아, 와! 와, 방금! 우와, 멋있어! 방금 오버헤드킥 진짜 멋있었는데 누가 했는지 못 봤네요. 우와. 핸드볼 손으로 막았잖아요? 어떻게 된 일이에요? 간다! 가자! 간다! 왔다! 왔어! 왔어! 아! 아! 어? 아! 우와, 슈팅 진짜 잘 찼는데. 와, 잘 찾고 잘 막았다. 국대는 다르다. 침 나왔어. 아이씨. 아이, 안 돼, 안 돼, 막아내, 막아내. 수비 올라왔고요. 좋아요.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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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안 돼, 안 돼. 힘을 내라, 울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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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켈빈, 교체로 들어간 켈빈. 좋았습니다. 이거를. 힘들어서 못 보겠어요. 잘 가세요 듣고 싶었는데. 자, 이렇게 1대0으로 경기 마무리되었습니다. 자, 오늘은 울산에 놀러 왔는데요. 언양불고기도 맛있었고 구장 투어도 신박했는데 마지막 경기 결과가 조금 아쉬웠어요. 여튼 그 빅크라운에 처음 와봤는데 처용정사들의 응원 열기가 완전 멋있었어요. 진짜 과장 조금 보태서 응원 열기가 유럽 못지않은 느낌이었습니다. 제가 가봤잖아요. 진짜예요. 경기장을 지면보다 낮게 파서 지은 거랑 지붕이 이렇게 둘러싸고 있는 게 합쳐지면서 응원하는 소리가 웅웅 울리면서 좀 압도되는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 뮌헨이 좀 그랬거든요. 제가 독일 뮌헨 갔을 때 그 뮌헨 구장 알리안츠 아레나에서 그런 느낌을 좀 많이 받았었거든요. 그리고 마지막에 그 선수들이 서포터석에 인사하러 갔을 때 제가 이렇게 멀어서 잘 듣지는 못했는데 대충 그 콜리더 분께서 감독님은 비록 떠났지만 그 처형들은 남아서 선수들을 끝까지 지킬 거니까 믿고 열심히 해달라는 그런 뉘앙스로 말씀하신 것 같았어요. 그거 듣고 좀 많이 찡하더라고요. 비록 오늘 지긴 했지만 구장도 웅장하고 팬들 응원도 맛있고 유럽 구단들이랑 비슷한 느낌을 많이 받아서 좋았습니다. 오늘 날씨도 꿀꿀하고 우리 울산 팬분들 그리고 선수들도 많이 풀이 죽은 모습이던데 얼른 털고 일어나서 다시 좋은 모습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울산 화이팅! 서영선수 화이팅! K리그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근데 아니나 잘 가세요 못 듣고 왔잖아요. 남들은 여기 울산 오면 다 잘 가세요 듣고 간다던데 나 이거 잘 가세요 이거 너무 듣고 싶어서 기대하고 왔는데 참 다음에 울산 또 온다. 기다려라.